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오늘은 삼십 대 남자 직장인을 위한 실용적인 백팩 여덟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출퇴근이나 출장 등 일상에서 사용하기 좋은 백팩을 찾고 계신다면 다음의 추천 목록을 참고해보세요. 샘소나이트 레드 샘서나이트 알이디 마이너스 노벡스 엔오브이에이엑스 백팩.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의 노벡스 백팩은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 수납이 가능하며 방수 기능이 있어 실용적입니다. 다양한 포켓 구성으로 수납력이 뛰어나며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투미 TUMI 마이너스 알파 브라보 엘퍼 브라보 녹스나크스 백팩. 견고한 내구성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유명한 투미의 알파 브라보 녹스 백팩은 십오 인치 노트북 수납이 가능하며 다양한 포켓 구성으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만다린 아덕 맨더런덕 마이너스 더블유오알케이 오십삼 브이 팔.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더블유오알케이 오십삼 브이 팔은 십오 점 육 인치 노트북 수납이 가능하며 다양한 포켓 구성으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일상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빌포드 BUILFORD 마이너스 디럭스 데이팩 덜럭스 DAYPACK. 클래식한 디자인의 디럭스 데이팩은 튼튼한 캔버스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십삼 인치 노트북 수납이 가능합니다. 왁스 코팅 처리로 방수 기능이 뛰어나며 다양한 포켓 구성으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노스페이스 더 노스페이스 마이너스 빅샷 비그 샤트 백팩. 빅샷 백팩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편안한 착용감으로 유명합니다. 다양한 포켓 구성으로 실용성을 높였으며 내구성이 뛰어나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컬럼비아 컬럼비어 마이너스 레드우드 삼십 엘 백팩. 레드우드 삼십 엘 백팩은 삼십 엘의 대용량 수납 공간과 다양한 포켓 구성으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튼튼한 내구성과 방수 기능으로 아웃도어 활동이나 여행 시에도 유용합니다. 아크테릭스 에이알씨티이알와이엑스 마이너스 알오 이십이 백팩. 알오 이십이 백팩은 가볍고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있으며 십오 인치 노트북 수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포켓 구성으로 실용성을 높였으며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로로알에이더블유알오더블유 마이너스 알이와이 비에이씨케이피에이씨케이 삼백삼십. 심플하고 미니멀한 디자인의 알이와이 비에이씨케이피에이씨케이 삼백삼십은 십오 인치 노트북 수납이 가능하며 다양한 포켓 구성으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으로 일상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위의 추천 목록을 참고하여 자신의 취향과 용도에 맞는 백팩을 선택해보세요. 다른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감사합니다.